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노후를 책임지는 연금왕입니다. 오 분 안에 끝납니다. 오 분. 절대 나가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단리냐 복리냐 계속해서 고민이 되십니다. 지금 업계에서는 칠 퍼센트 어, 확정금리 상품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젊다고 하면 저는 미국 투자, 어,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변액연금을 꼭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리냐 복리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큰 차이점이, 어, 여러분들이 눈으로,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오십만 원씩 백이십 개월 동안 저축을 하면 총 팔천백십칠만 원 정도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뭐다? 단리다. 그러니까 지금 이 칠 퍼센트 확정금리는 단리예요. 자, 근데 만약에 이 십이 퍼센트를 복리로 갖고 오면, 어, 일억 천육백십육만 원 정도 됩니다. 삼천사백만 원 정도 더 큰 수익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은 동일해요. 금액도 동일해. 다만 단리였냐 복리였냐 이 차이가 가장 큰 차이로 여러분들이, 어, 눈으로 직접 보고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거를 거치를 해놓을 겁니다. 그쵸? 십 년 납입했어요. 한 십오 년 이후에 찾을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하면 그때, 어, 단리냐 복리냐 또 어떤 결과를 갖고 올지 한번 직접 눈으로 보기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결과값이 나왔죠? 십오 년 후에요. 십오 년 후. 자, 네이버 계산기 치면 다 나옵니다. 예금기간 십오 년, 단리로 칠 퍼센트, 일억 육천육백사십만 원 정도 됩니다. 자, 근데 복리는 얼마냐? 한 육억 구천육백오십이만 원. 엄청난 차이입니다. 한 다섯 배가량, 다섯 배가량 차이가 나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순간의 선택이 여러분 평생을 좌우합니다. 단리 상품을 가입할 건지 미국 이티에프 복리 상품을 가입할 건지 여러분들이 직접 눈으로 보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자, 부자들은 그럼 지금 어디다 투자를 많이 하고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미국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큐큐큐 계속 열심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슈퍼리치들이 투자하는 곳에, 어, 따라하면 여러분들 중간이라도 갈 수 있습니다. 나스닥 평균 수익률 십 년 동안 십팔 점 오육 퍼센트가 났다고 합니다. 지금 눈으로 보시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런 자료들은 다 뉴스나 챗지피티를 통해 보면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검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저희 연금왕을 믿고 따라오시는 것도 가장 좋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의거해서 여러분들이 단리 투자냐 복리 투자냐 한번 꼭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나이가 젊을수록 복리 투자 계속해서 강조드립니다. 자, 어, 마치는 오늘 마지막 메시지예요. 복리를 가장 효과적으로 누리려고 하면 가능하면 빨리 투자를 해야 되고 많은 금액을 투자해야 되고 적정한 수익률을 거둬야 됩니다. 이게 이제 복리 투자의 가장 심플한 방법이에요. 그래서 워렌 버핏도 일찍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복리의 중요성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하루라도 더 빨리 단리 상품보다는 복리 상품에 여러분들의 노후 자금을 맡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영상 메시지를 남겨놓습니다. 자, 어, 내용이 궁금하고 또 마음에 드셨다고 하면 알람 설정, 구독 꼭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궁금한 점, 연금과 관련된 거 언제든지 번호 카카오톡 남겨놨습니다. 설계 문의 요청 주시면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정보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네, 항상 어, 연금왕 채널 구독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 전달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알찬 노후 준비 어, 같이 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어, 연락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